반갑습니다. 한국 엔에프티 콘텐츠협회 미디어 분과위원장 배운철입니다. 발표가 조금 어, 늦어지고 있어서 제가 십오 분 발표인데 십 분 정도로 발표하고 어, 뒤에 있는 두 분들이 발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엔에프티 산업의 주요 현황, 그리고 쟁점, 그리고 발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스타즈그룹 본 행사를 또 어, 준비하고 있는 스타즈그룹의 사장으로 있고요. 또 한양대학교에서 겸임교수로 있습니다. 프로필은 참고하시고요. 엔에프티 산업의 주요 현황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볼 때 제 앞에서도 이제 설명해 주-, 주셨는데 엔에프티는 디지털 콘텐츠의 원본 증명, 그리고 희소 가치를 담은 소유 증서라는 형태로 좀 일반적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좀 이해하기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엔에프티가 이제 대중에게 등장하게 됐는데, 첫 번째는 작년 삼월에 이제 비플이 크리스티 미술 경매에서 어, 첫 오천일이라는 작품이 칠백팔십육억 원에 낙찰됐다라는 소식이 들리면서 어, 생존하고 있는 작가 중에서 세 번째로 비싼 작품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어, 이 작품은 싱가포르의 엔에프티 투자사인 메타펄스에서 그 씨에프오인 메타코반이 어, 구매를 했고요. 어, 이 메타코반은 뭐 알려진 바로는 이제 인도계, 어, 실제 투자자입니다. 그래서 엔에프티 시장을, 어, 키우는 데 있어서 투자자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했었고요. 국내 작가 중에서는 프랭키가, 어, 미국 엔에프티 경매에서 오백오만 오십만 달러로 약 육십억 원 정도의, 어, 낙찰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원래는 이제 작년에 구월 정도까지 한 네 개 정도의 작품을 더 경매하기로 했었는데 그 이후에 소식이 안 나오는 걸로 봐서는 경매 진행이 어떻게 됐는지 조금 더, 어, 확인을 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엔에프티 개념은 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 이더리아라고 하는 프로젝트에서 처음 등장을 했고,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삼일 날 이더리움 개발자 회의인 데프콘 원에서 기본적인 기술 개념들이 소개되어 있고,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던 크립토 키티, 크립토 펑크와 같은 프로젝트들이 이 시장을 초반에 이끌었습니다. 보시는 게 이제 왼쪽이 이제 비플 작품이고 오른쪽이 프랭키 작가 작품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엔에프티 산업을 지금 상황에서 주목해야 되는, 어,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면, 어, 무한복제로 원본 증명이 어려웠던 디지털 자산에 대한 원본 증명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어, 엔에프티로 발행된 디지털 자산은, 어, 블록체인에 기록되는 것 때문에 복제와 위변조가 불가능하고, 이렇게 거래가 됐던 이 엔에프티는 저작권에 대한 부분과 소유권 확인에 대한 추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날로그 자산과 디지털 자산 모두의 발행이 가능하고요.
어, 그렇게 됨으로써 모든 디지털 자산에 엔에프티를 적용하게 되면 거래라는 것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향후 이 엔에프티는 디지털 세계로 입장하는 또는 메타버스로 입장하는 입장권이나 출입증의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엔에프티 콘텐츠 협회는 엔에프티가 K 콘텐츠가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하는 핵심 기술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어, 이 산업을, 어, 보호하기도 하고 진흥하기도 하는데 필요한 역할들을 하고자 합니다. 엔에프티 산업의 주요 쟁점은, 어, 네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원본 증명과 저작권 이슈, 엔에프티 작가와 에이전시와의 계약 관계에 대한 정립, 구매자와, 구매자를 위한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의 거래정보 보안, 그리고 사, 새로운 사업 모델에 등장한 법적 제도적 보안 부분인데, 앞서 설명했던 피투이에 대한 부분과 과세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지난주에 나왔던 기사인데요. 가짜 표절 엔에프티가 기승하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센트라고 하는 거래소가 엔에프티 거래를 중단한다는 소식이 기사에 났습니다. 어, 창업자는 캐머린 헤자지이고, 어, 여기서는 세 가지의 문제를 얘기를 했습니다. 위조 디지털 자산에 대한 부분들인데, 어, 스타즈 그룹과 한국 엔에프티 콘텐츠 협회는 엔에프티 시장이 또는 산업이 바른 방향으로 나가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 건지, 어떤 제도적인 또는 진흥이 필요한 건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여러 가지 제안들을 하고, 어, 좋은 자리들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의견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